혼자 보긴 심심하다고요? 보민이와 맛깔나게 수다 떨며 즐기는 드라마. 이번 주 드라마 수다는 여신강림입니다. 어, 저 벌써 입이 근질근질해요. 시작부터 웬 러브라인?
뭔데?
저 오빠 좋아해요.
뭐? 너 지금 설마 고백한 거냐? 나 현빈이야. 왕현빈.
네?
이름을 물은 게 아니라 고백을 한 거잖아요.
하? 고백하면 뭐 사귀어줄 줄 알았냐? 야, 얼굴이 딸리면 눈치라도 있어야지. 주제 파악도 못하니?
아, 나 저걸 꼭 그렇게 잔인하게 말해야만 속이 시원했냐?
야, 이딴 거 할 시간에 거울이나 좀 봐.
요만큼의 가능성도 철저하게 부숴버린 왕재수, 아니 왕현빈. 잔뜩 풀이 죽은 모습에 안쓰러운 것도 잠시. 어, 자자자, 대습스타 등장입니다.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? 어? 저기 텔레비전 화면에 나오는 장면은 조금 전 상처만 남긴 그 고백 현장이잖아요. 사실 오래전부터 따돌림을 당해온 주경.
아깝다. 열여덟.
그래, 아직 아까운 나이야, 주경아. 그때 주경의 삶에 대한 의지를 미처 파악하지 못한 누군가가 쏜살같이 달려와 주경을 구해내는데요. 아니 잠깐, 얜 안경이 없으면 뵈는 게 없어요. 얼떨결에 정체 모를 사내에게 안긴 주경, 그 와중에 저 해상도를 뚫고 나오는 고차원의 잘생김. 저건 예사 미모가 아닌걸요? 주경아, 어서 일어나서 저 미모를 보렴.
뭐 하시는 거예요? 어, 내 안경.
아참, 지금 뵈는 게 없었죠?
내 안경 어딨지?
넌 뭐 하고 있는데?
널 보고 있지.
뛰어내리려고?
응, 네 마음속으로.
죽긴 왜 죽어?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.
왜 이딴 선택을 하는 건데 왜?
저 죽으려던 거 아닌.
죽을 용기로 싸워봐야지. 너 그렇게 혼자 죽어버리면 남은 사람들이 슬퍼할 생각은 안 해봤냐? 그러니까 죽지 마.
안타깝게도 그 잘생김은 우리 각막에만 남았네요. 어쨌든 그날부터 달라지기로 결심한 주경. 방법은 메이크업이라는 마법이었죠. 몇 날 며칠 메이크업 스킬을 연마한 끝에
대박 사건.
게다가
누구지?
때마침 아빠의 사업 실패로 전학까지 가게 된 주경은 말 그대로 인생 역전을 하게 되는데요.
완전 예뻐.
헐, 여신강림.
어, 나도 궁금해. 어서 얼굴을 보여주세요. 헐, 진짜 대박 사건. 화장 하나로 쇠젤리가 된다고요?
내가 여신이라고?
아이고, 우리 이 학년 전교 일 등이 나타나셨네. 어쩐지 말이야 갑자기 환해진다 했어요.
완전 잘생겼다.
주경아, 널 구해준 그 사람이야.
이거 봐, 이거 봐. 인사하는 것도 얼마나 매력적이야. 까딱.
여기요, 쌤.
고마워.
어디서 들어본 목소리 같은데.
다음부터 반장시키세요.
그래.
저런 얼굴 천재는 태어나서 본 적이 없지 내가.
아, 수호야. 아, 여기는 우리 반에 새로 전학 온 친구인데 네가 교실까지 좀 데려다 줄래?
굳이? 제가요?
그래. 굳이 네가.
초면인데 초면 아닌 그가 낯설지 않은 주경.
따라가 봐.
아, 네.
뭐 이제부터 서로 알아가면 되는 거니까요. 그날 밤 호러 만화 애호가였던 주경은 동네 만화방을 접수하러 가는데요.
음, 만화책 냄새.
아무리 동네여도 그렇지 너무 풀어진 거 아니니 주경아?
어딨지, 어딨지. 어? 찾다.
주경이 찾던 건 최신 호러 만화 악마는 너다. 그런데 그걸 노리는 자가 또 있었으니. 저기 키가 커서 아래는 안 보이시나 봐요. 엄연히 선착의 룰이 존재한다고요.
제가 먼저 왔거든요.
내가 먼저 집었거든요.
가만, 이 피지컬. 뭔가 깨닫기도 전에 책 하나 때문에 바닥으로 곤두박질. 어머, 이 장면 왠지 생소하지 않아. 더구나 이 얼굴은?
이수?
어? 너...
누구?
여기서 다 들켜버리면 앞으로 이야기 전개가 안 될 텐데. 여신 생활도 이제 끝?
죄송합니다.
저기.
어? 알아봤나?
그 책 내가 먼저 집은 건데. 요?
그럼 그렇지. before after가 너무 다르니까.
아, 저 그럼 이거 먼저 이거 먼저 보세요.
이대로 방심할 수 없죠. 주경이 믿을 곳은?
커버력 제일 센 쿠션 주세요.
이 제품 먼저 보고 계시면 커버력 제일 센 걸로 갖다 드릴게요.
네.
땀에도 물에도 지워지지 않을 초강력 워터프루프 쿠션을 손에 넣으려는 찰나. 주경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자신을 왕따시켰던 주동자. 아니, 어떻게 여기서 만나죠? 쥐구멍이 있다면 그대로 숨고 싶은 기분이겠죠? 주경아, 당당해지라고. 하지만 트라우마가 큰 탓인지 그대로 도망치고 마는데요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다가오는 오토바이에 그만! 아! 일단 주경이는 괜찮은 것 같은데 상대방은 괜찮을까요?
저기요, 괜찮아요? 안 다치셨어요?
갑자기 깔리는 비지엠! 이 스멜은 서브남자의 등장? 역시 학원물이라면 거친 생활을 하는 쌈장이 빠져선 안 되죠. 쌈장의 헬멧을 쥔 채 이 싸움에 휘말려버린 주경의 선택은?
어? 아니 이거 뭐 선택이고 자시고 서브남주는 등장하자마자 궁지에 몰려버린 것 같은데요?
너 그날 우리 뒤통수 치려고 일부러 안 나왔지 새끼야. 쌩 까고 피한다고 가만 둘 줄 알았냐 이씨.
얼굴은 안 맞아준다.
어우, 암요 암요. 저 매력은 길이 보존하는 게 인지상정.
어, 피했어. 오케이, 너 오늘 뒤졌어. 이씨.
이 소리는 이럴 땐 뭐다? 도망가야죠. 잘못하면 서브남주 너도 잡혀간다고요.
또 보자, 한서준.
아, 이름이 한서준이구나. 그리고 다시 나타나는 우리 주경이. 주경아, 나 너 간 줄 알았어. 근데 지금 뭐 한 거죠? 주경이가 서준이를 구한 건가요?
갔나?
주경아, 놀라지 마. 다 갔는데 한 사람은 안 갔어.
너 뭐야?
고!
뭐하냐?
잽싸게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지만 알고 보니 주경인 몸치였던 거죠. 스텝도 꼬이고 주경의 앞날도 꼬이고 이렇게 몸개그를 선보이려고 한 건 아닌데 주경의 현 위치는 벗어날 수 없는 서준의 품 안. 잠시 서준이 방심한 틈을 타서 냅다 달리기를 시도합니다.
새봄고?
그런데 이제 헬멧까지 들고 튄 거죠.
아 잠깐 저걸 헬멧! 야!
서준이 새봄고를 되낸 이유는 바로 밝혀지네요. 다음날 등굣길에 낯설지 않은 오토바이가 등판하고 거친 드리프트 끝에 드러나는 얼굴은 새봄고의 문제아 한서준이었죠.
우리 학교였어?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우연이 다 있냐.
돌아왔네, 한서준.
쟤 왜 왔냐?
왜 왔냐?
한서준?
대서양에 버뮤다 삼각지대가 있고 우주에 블랙홀이 있다면 우리 학교엔 한 번 빠지면 절대 나올 수 없다는 출구 없는 회전문 매력의 두 남자가 있지. 시크한 냉미남 수호신, 거친 야생마 갓서준, 짜장 대 짬뽕, 피자 대 치킨보다 더 두뇌 터지는 고민을 하게 만드는 새봄고 두 명의 신, 두 개의 탑.
헐, 시공간이 오그라들었어.
새봄고 여학생들의 마음을 잔뜩 흔들어 놓은 두 명의 신, 두 개의 탑. 근데 왜 둘만의 세상에 빠진 것 같죠?
근데 왜 저래? 둘이 사이 안 좋아?
베프였는데 언젠가부터 저래. 만나기만 하면 분위기 완전 시베리아야.
한 학교에 남신이 둘이나 존재하기 때문일까요?
아, 재수없게.
이를테면 영역 싸움? 이 갈등은 더 깊어질 것 같네요. 등교와 동시에 분위기 급반전! 주경의 절친 수아가 남자친구와 백일을 맞은 건데요. 얘들아, 너희 학교생활 정말 재밌게 한다.
아, 오글거린다고 적당히들 좀 하라고!
갑자기 시야에서 사라져버린 커플! 케이크는 그대로 돌진하고! 너무 놀라 피하지 못한 주경! 최악의 사고가 발생하고 맙니다.
물티슈로 되겠어? 세수해야 될 것 같은데? 세수하면 내 쌩얼 까질 텐데. 안 돼. 아, 그래, 세수하자. 물론 딱 진짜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그만! 아무도 나 건들지 마.
이럴 때 필요한 건 뭐다? 스피드! 너무 당황한 나머지 실수 연발! 완전 패닉이면 그럴 수밖에 없죠. 이 위기 어떻게 탈출해야 할까요?
주경아, 괜찮아? 아니, 언제는 주경 하나.
이대로 정체가 드러나면 인생 역전이 아니라 인생 여전이 된다고요. 그 순간 재킷을 펄럭이며 등장한 투사 아니 이수호. 주경의 마음을 안다는 듯이 그녀를 숨겨주는데요. 전국 시청자들 애간장을 녹였다는 저 sweet한 눈빛. 저 사실 이 장면 한 구천 번은 본 것 같은데 질리질 않네요. 유죄인간 차은우, 극중 이수호는 어쨌든 주경의 비밀을 지켜내는데 성공합니다. 그럼 수호는 주경의 본 모습을 알고 있던 걸까요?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는 한서준.
야, 이수. 친구 죽여놓고 넌 행복한가 보다.
무슨 일인지 몰라도 점심시간에 저러는 거 선 넘는 거죠. 이 난리를 벌인 서준이 향하는 곳은? 놀랍게도 임주경. 제가 봐도 수호와 주경의 사이는 좀 특별해 보이거든요.
저기 헬멧 때문에 그래?
아니, 너랑 밥 먹으려고.
헐, 대박 사건! 이건 본격적인 삼각관계의 시작일까요? 아님 그저 수호를 자극하는 걸까요?
한서준!
후자면 벌써 통한 것 같죠? 뭐가 됐든 그냥 셋이 살면 안 되나요? 잘생긴 두 남자 사이 쌩얼 철통보안 여신 생존기 tvN 여신강림. 솔직히 이거 얼굴 구경하다 보면 정주행 순삭일걸요?